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여러가지 개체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 번까지는 한 품종씩 올라가고요. 육 번부터 칠 번, 팔 번은 세 품종씩 묶어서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자, 분갈이 하면서 떨어진 촉들, 뭐 뒷대 쪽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뭐 전진촉도 있고 골고루 섞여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 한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중에 일 번 단엽중투 천종이죠. 자, 천종의 무지촉입니다. 자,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천종 무지촉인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중반이 있다고 해가지고 아주 귀가 솔깃해가지고 얼른 잡아왔는데요. 자, 한번 배양해 보실 만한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중반 형태의 그런 모습이 보인다고 하니까요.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낫겠죠? 자, 백월 쪽에 중반 형태로 뭔가가 있다는데 한번 사진상에서는 이게 표현하기가 참 그렇고요. 이쪽 입에 이렇게 보시면은 뒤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보이는 것도 같더라고요. 자, 아무튼 천종 무지촉입니다. 아, 여기서 뭐 호나 중투로 터져 나오면은 가격이 아무리 떨어졌다고 해도 지금도 아주 만만치 않은 고가에 거래가 되는 품종이죠. 자, 천종, 천종의 무지촉 한번 잘 배양하셔서 멋지게 한번 터트려 보시기 바랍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천종 무지촉 일 번이었습니다. 천종 무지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천종 무지뿌리입니다. 황화소심 천황소입니다. 아주 또 좋은 품종인데요. 꽃잎에 개나리빛 화색이 화려하게 물드는 품종인데요. 여기에 소심의 약까지 겸하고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평견피기의 화형과 합배의 봉심, 단정한 화형의 황화소심 천황소입니다. 본 천황소 같은 경우는 세 촉짜리고요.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옵니다. 세 촉짜리 천황소, 화형이 아주 우수한 화형으로 거기에 개나리빛 화색과 함께 소심해까지 겸하고 있는 우수품종 천황소, 세 촉짜리 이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옵니다. 천황소 이 번이었습니다. 천황소 뿌리입니다. 세 촉짜리 천황소 뿌리입니다. 삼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자, 일 분 출란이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좋은 삼반중투 질부금인데요. 이 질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반중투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질부금은 또 삼반중투화까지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인기가 대단합니다. 여기서 세력을 또 받게 되면 더 화려한 모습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 벌브 하나 있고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 삼반중투 질부금 자, 굉장히 화려한 삼반중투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자, 작이 좀 약합니다. 약해서 가격도 저렴하게 등재를 하게 되는데요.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 벌브 하나 있는 질부금 삼 번입니다. 질부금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질부금 뿌리입니다. 자, 무명 중투입니다. 색감이 좋죠. 녹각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사이즈도 이 정도면은 뭐 십칠 센티미터 영 점 팔까지 나오니까요. 사이즈도 괜찮죠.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잘 배양하시면은 또 신화까지 올라와서 아주 또 이쁜 모습을 보게 될 텐데요. 자, 무명 중투. 자, 한 촉짜리. 자, 이렇게 녹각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상당히 이쁩니다. 무명치고도 상당히 이쁜 그런 개체고요. 색감과 중수엽의 추세로 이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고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무명 중투 오 번이었습니다. 무명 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두 개 있는 무명 중투 뿌리입니다. 육 번부터는 세 품종씩 이렇게 묶어서 판매를 합니다. 자, 육 번 금산입니다. 금산. 자, 그 한쪽짜리 금산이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한쪽에 아담한 사이즈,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금산. 여기에 황월입니다. 황월, 황월, 황화죠. 자, 황월. 황월 같은 경우는 자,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고요. 이것도 두 개로 이렇게 자동 분주가 됐어요. 예, 털면서 두 개 붙어있던 게 떨어진 상태고요. 자, 두 촉입니다. 황월, 자, 두 촉. 그리고 어, 이거는 또 명패에는 청춘이라고 써 있는데요. 어, 검색을 해봐도 잘 나오질 않고요. 자, 입변으로, 입변으로 올리겠습니다. 자, 어, 이 치마 잎도 딱 달라붙어 있고, 어, 약간 두화목의 형태도 보이는 것이 한번 배양은 해볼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입변, 입변 뿌리입니다. 네 촉입니다. 네 촉짜리 입변 뿌리.
이렇게 해서 세 개체가 같이 갑니다. 대명소 뿌리입니다. 주금소심이죠. 자, 뒷대 포함해서 두 촉짜리 벌브도 두 개 있고 나름대로 뿌리도 무난합니다. 주금소심 대명소 뿌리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대명소 뿌리였고요. 그리고 황화 황미인입니다. 자, 황미인. 자, 촉수가 상당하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약 한 세 촉, 네 촉, 다섯 촉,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촉, 한 여덟 촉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뿌리는 다소 부실하지만 그래도 단단한 뿌리들이고요. 자, 여섯 촉짜리 황미인, 황화 황미인 뿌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주금화죠. 세홍, 역시 주금화 세홍 뿌리고요. 자, 이것도 뒤태 포함해서 두 촉짜리, 두 촉짜리 주금화 세홍 뿌리입니다. 자, 무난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체입니다. 이렇게 세 개체, 자, 같이 가고요. 칠 번입니다. 주금화 주금보입니다. 주금보 뿌리고요. 뿌리 한 가닥에 실뿌리 한 두 가닥 정도 있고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자, 주금보요. 주금보 아주 화형이 뛰어난 그런 주금보죠. 자, 주금화 주금보. 자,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 무명 서반화입니다. 서반화. 아주 화형과 색감이 이쁜 무명 서반화고요. 두 축에 자마가 하나 이렇게 또 튼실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자, 무명 서반화. 자, 무명 서반화 뿌리였고요. 그리고 자, 역시 주금화 세홍입니다. 아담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 한 촉짜리고요. 벌브가 다수 있습니다. 벌브가 약 세 개 정도 있고요. 자, 뿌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한쪽에 벌브가 세 개 있는, 자, 주금화 세홍, 세홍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개체, 역시 세 개체가 같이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 번까지 다양한 품종들을 보셨는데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